아주 금계산반입니다. 이 종자는 생강근 고성에서 내가 산채를 해서 지금 제가 분해서 신화를 이렇게 받았거든요. 신화가 아주 멋있게 올라옵니다. 전면 산반으로 모쪽을 보시면 성촉이 다 됐는데도 이렇게 무늬가 소멸이 없이 이렇게 계속 남아 있습니다. 무광의 육질도 그런 대로 좋고요. 원래 산반 녹호밭에서 캔 종자인데 신화가 산반 노코로 크면서 또 갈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봐서는 지금은 전면 산반으로 보여집니다. 이 마무리 형태를 보시면 아주 변이 잘생겼어요. 그리고 모촉도 이렇게 소멸이 없이 무늬가 아주 기부까지 깊게 이렇게 전면 산반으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고성 제 발자에서 캔 종자이기 때문에 이 종자는 입장도 내 입장으로서 처지지 않는 난초입니다. 이 난초는 신화를 보시면 이렇게 화려하게 올라와요. 이 종자는 가격은 제가 한 이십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거든요. 이게 사이즈는 한 십에서 일, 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 요 폭은 한 영 점 육 정도 나오겠네요. 생강근이기 때문에 뿌리도 이렇게 좋습니다. 이렇게 생강근 숨구멍 달아놨고 종자 좋으니까 한번 물건 받아보셔서 배양해도 후회 없는 종자가 될 것입니다. 아주 생강근 귀한 종자입니다. 여기까지 촬영 마치고 관심 있으신 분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